안녕하세요, 얕은 지식입니다. 차 렌트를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승합차를 빌리게 됐는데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승합차가 이 정도 운전을 할 수 있다, 아니다 1종밖에 운전을 못한다 라고 이러면서 논쟁을 이렇게 펼쳤던 기억이 있는데요. 이게 맨날 헷갈리더라고요. 1종과 2종이 운전이 가능한 차량이. 그래서 오늘은 운전면허의 종류에 대해서, 그리고 그 면허가 운전할 수 있는 차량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고 정확하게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운전면허 종류는 크게 나눠서 1종 면허와 2종 면허 이 정도로 나눌 수가 있죠. 그래서 더 세분화를 해보면 1종 면허는 1종 대형 면허가 있고 1종 보통, 1종 소형, 1종 특수 면허 이 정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2종은 2종 보통 면허, 2종 소형 면허, 원동기 장치, 자전거 면허 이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처음에 1종 대형 면허. 1종 대형 면허는 쉽게 얘기하면 버스 있잖아요. 버스, 시내버스 같은 그런 버스를 운전할 수 있는 면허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간단할 것 같습니다. 15인승 이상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면허고요. 덤프트럭이라든지 레미콘 등등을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도로상에서 흔히 보이는 웬만한 차는 다 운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1종 대형 면허와 1종 특수면허는 취득 조건이 약간 다른데요. 일반 면허랑 약간 다른 게 1종 보통 면허와 2종 보통 면허가 있어야 되고, 그거를 취득한 지 1년 이상 지난 사람만 그 시험 취득 시험에 응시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필기 시험과 도로주행 시험은 없고 장내 기능 시험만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시험만 통과를 하면 면허증을 따게 되는 거죠. 저도 1종 대형 면허가 있습니다. 매니저 일을 할 때 필요해서 땄거든요. 그 다음에 1종 보통 면허, 가장 많이들 따시는 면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15명 이하 승합차를 운전할 수가 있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말했던 버스 같은 거는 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적재 중량이 12톤 이하인 트럭을 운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냉동 탑차나 윙바디 이런 차를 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1종 소형 면허. 1종 소형 면허는 지금은 없어진 면허라고 합니다. 1984년 이후로 없어진 면허라서 취득을 할 수가 없고요. 그 전에 따셨던 분이 있으시다면 가지고 있으실 수 있겠네요. 일반적으로 현재는 딸 수가 없는 면허입니다.
1종 특수면허가 있죠. 1종 특수면허도 종류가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. 대형견인, 소형견인, 구난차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대형견인은 우리가 그 흔히들 아는 그 트레일러 차 있잖아요. 그 영화 트랜스포머에 보면은 그 옵티머스가 변신하는 그 차 있잖아요. 그런 뒤에 큰 트레일러를 연결해서 다니는 그 차가 1종 특수 대형견인 면허고요. 그 다음에 소형견인. 소형견인은 요즘에 캠핑 많이 다니시죠. 차 뒤에 캠핑카를 이렇게 연결해서 다니는 차들 있잖아요. 그 차를 운전하려면 그 1종 특수의 소형견인 이 면허가 필요한 겁니다. 그 다음에 흔히들 아는 그 렉카차 있잖아요. 이게 이름이 이제 구난차로 바뀌었대요. 그래서 렉카차랑 견인차, 이 차를 운전하려면 1종 특수 중에 구난차 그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2종 보통 면허입니다. 1종 보통 면허 다음으로 많이들 취득하시는 면허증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2종 보통 면허는 최대 10인승 이하 차까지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카니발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, 어떤 용달차를 운전을 해서 그 1종 보통 면허를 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1종만 그걸 운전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2종 보통 면허도 그 용달차를 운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1톤 용달차를. 그래서 이번에 새로 알게 된 사실인데, 2종 보통 면허는 적재중량 4톤 이하 화물차까지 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1톤 용달차를 2종 보통 면허분들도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2종 소형 면허는 최근에 많이들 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오토바이 동호회 분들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. 그런 큰 오토바이들이 배기량이 125cc가 넘어가는 오토바이들이거든요. 그 오토바이들은 운전을 하려면 2종 소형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. 이 2종 소형 면허는 그 앞에 말했던 1종 보통이나 특수 면허나 2종 보통 면허나 이게 있다고 운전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2종 소형 면허는 따로 따야 됩니다. 따로 취득을 하셔야 그 125cc 이상 오토바이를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, 쉽게 말해서 줄여서 원동기 면허라고 하는데요. 아까 말씀드린 2종 소형이 125cc 이상 오토바이를 운전할 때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125cc 이하 오토바이를 운전할 때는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원동기 그 장치가 달려있는 그 자전거 종류는 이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운전을 가능합니다. 요즘에 많이들 타고 다니시는 그 스쿠터와 전동 킥보드 있잖아요. 그 전동 킥보드를 탈 때도 원동기 면허가 필요합니다. 근데 이 원동기 면허는 다른 면허와 좀 다르게 16세 이상부터 취득이 가능합니다. 다른 면허는 19세 이상 취득이 가능하거든요. 이 원동기 면허는 앞에서 말했던 모든 면허 있잖아요. 그 면허 소지자들은 원동기 면허를 따로 취득을 하지 않아도 125cc 이하 오토바이를 다 운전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즘엔 원동기 면허는 따로 취득을 많이들 안 하고 계시죠.
네, 이상입니다. 오늘 얕은 지식이 도움됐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